한국 사회가 특권의 사회다 이러는 거죠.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를 했는데 그게 이제 조국 스캔들이랑 또 맞물린 거죠. 정말로 저렇게 관리해가지고 스카이에 가는구나, 일류대학에. 드라마보다 더하네. 이코노미스트에 보니까 제가 보기엔 이제 조국 스캔들이라고 그런 표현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싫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목이 하나의 나라인데 시스템은 두 개다. 시스템이 두 개라는 거는 이제 사회적 불평등이 심화돼서 위의 시스템과 아래 시스템이 각각 작동 중이라는 거죠. 하나가 아니라. 그래서 이 사회적 불평등이 해소될 것 같지 않다. 이런 기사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 사람이 처음에 예를 든 거는 그 기생충 영화를 보면은 이제 문서를 위조해가지고 가정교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보다는 더 효과가 있는 것이 그 전에 가정교사였던 사람들이 소개해 주는 것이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인맥이 최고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laughs> 뭐 이렇게 문서보다는. 근데 그거는 정확치는 않은 얘기 같아요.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더 심하거든요. 미국에서는 추천서가 가장 위력이 있어요. 다른 거 다 소용없어요. 뭐 무슨 증명서 이런 거는 안 내도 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추천했다, 추천서 써줬다, 그리고 확인해 봤더니 맞다 그러면 그 사람 되는 거예요. 더 심한 사회거든요, 미국이 사실은. 일본도 거의 비슷해요. 미국의 의대는요, 3분의 1이 의사 자식이에요. 부모가 의사예요. 하버드대도 마찬가지예요. 성적으로 들어가느냐? 그렇지 않아요. 어쨌든 이제 그렇게 시작해서 그게 영화가 개봉이 됐는데 이제 1,000만 명이나 봤다 이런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놀랍다 이렇게 쓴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나라 인구가 5,200만 명인데 한 영화를 어떻게 1,000만 명씩이나 볼 수 있을까 이런 거죠. <laughs> 그러니까 하여간 놀라운데, 근데 이 기사에 의하면은, 근데 이 영화가 5월 말에 개봉이 됐는데 우연히 그게 조국 스캔들하고 이제 맞물린 거죠. 좀 지나서. 근데 또 그쯤 해가지고 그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를 했는데 그게 이제 조국 스캔들이랑 또 맞물린 거죠. 정말로 저렇게 관리해가지고 스카이에 가는구나, 일류대학에. 드라마보다 더하네. 그러니까 그런 걸 다 겹쳤다는 거예요. 맞물려가지고. 한국 사회가 특권의 사회다 이러는 거죠. 이 기사의 결론은. 그래서 그 특권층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네 나름대로의 시스템에 의해서 대학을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네 또 그 시스템에 갇혀 있고, 그게 두 개의 시스템이라는 거죠. 근데 이 시스템이 왜 잘 고쳐지지 않는가에 대해서 이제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거기 보면요. 어떤 전문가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한국에서는 이제 그 회사에서 보자면 낮은 사람들이 자기 봉급을 뺏기는 걸 싫어한대요. 젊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신규 채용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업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채용을 해도 비정규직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다리가 한번 딱 형성이 되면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 자식들에 관해서는 어떻게든지 그 자리에 넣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특권이 되는 거잖아요. 공정한 경쟁을 하지 않고 내 자식은 어떻게든지 끌어서 내 자리에 앉혀야 되겠다. 그게 이제 조국 스캔들에 보여주는 것이잖아요.
이 기사에 그런 말이에요. 지금 이 문재인 정부가 특히 공정사회를 강조했는데 실제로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이제 이 사람에게 통계를 제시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30 이하의 그 대한민국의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3분의 2가 사회 이동의 사다리는 없다. 그런데 불과 6년 전에 조사해보면 반이 좀 안 됐대요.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정부에 들어서서 사회 불평등이 심화됐다. 특히 젊은 세대는 절망을 느끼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 정부는 공정을 내걸었다. 근데 실제로는 반대로 가고 있다. 그거에 관해서 사람들은 참을 수 없다. 그것이 이 기사가 전하고자 하는 바예요.
하나의 시스템으로 움직일 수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존재한?
많이 존재하죠. 독일 같은 경우는 우리로 따지면은 13살, 14살 때 선생님이 그 인생을 결정해요. 너는 대학 가고, 너는 기술학교 가고, 실업학교 가고. 근데 그 학부모가 항의할 것 같잖아요. 그죠? 우리 애가 어때서 실업학교를 가냐? 항의 안 해요. 끝이에요. 근데 왜 그걸 받아들이냐? 실업학교를 간 사람이나 대학을 간 사람이나 나중에 보면 봉급이 비슷해요. 대학 교수가 봉급을 많이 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교수인 거예요. 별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장관이나 국회의원도 자전거 타고 다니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처음부터 없어요, 그게. 그리고 뭐 비슷한 비율로, 같은 비율로 연금이나 이런 보험 다 떼거든요, 의료보험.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은퇴하면 어떻게 되느냐? 은퇴하면은 똑같이 지중해 여행 가요. 연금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에 관해서 특별히 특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항의 안 하는 이유가 우리 애가 뭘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는 담임 선생님이 제일 잘 알죠. 그러니까 우리 애는 라틴어 전혀 못해요. 취미도 없고. 근데 자꾸 대학 가라 그러면 되겠어요? 괴롭지. 그러니까 관찰해보니까 너는 대학은 아니고 기술학교다. 그럼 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독일이 그걸 잘 유지가 됐었는데 최근에 독일은 좀 바뀌었어요. 독일도 경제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희망하는 직업 1위가 공무원이에요. 한국도 공무원이거든요. 그 얘기 뭐냐면 경제가 침체하고 있다. 사회가 불안정하다. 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기사에 보면 한국도 나오는데 한국은 지금 그 공식 통계에 의하면은 젊은 사람의 실업률이 한 10% 정도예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예 그냥 구직을 포기한 사람들, 또 우리가 소위 말해도 취준생이라는 사람들 있죠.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까지 다 넣으면은 25%가 된다는 거예요. 한국의 실업률, 그 젊은 사람의 실업률이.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어려운 그 세대인데 지금과 또 불공정한 것이 드러났잖아요. 특권층은 특권층으로 연결되는 사다리가 확실히 보인 거죠, 이번에. 관찰형 예능? 보듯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세하게. 옛날에는 기사로 봤는데 지금은 뭐 카톡 내용도 보고 다 보잖아요. 뭐 이메일 내용도 보고. 그 사람들이 요번에 너무 속속들이 많이 알게 된 거죠. 위조까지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바로 또 기생충이랑 연결되고. 그래서 뭐 광화문인가의 퍼포먼스에 서울대 문서위조학과 공익 뭐 인권센터 이런 것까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젊은 사람들의 분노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은 우리나라만의 일은 아니에요, 사실은. 이런 특권층이 생기고 그것이 세습되고 이런 거는 미국에도 일반화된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OECD에서 그걸 조사를 했는데 이 기사에 의하면 한국이 제일 심하다는 거예요. 아니면 미국이 그렇다 하더라도 한국만큼 이렇게 심한 나라가 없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는 직업 공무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요즘에는 BJ더라고요. <laughs> 인터넷 유튜버, 스트리머.
유튜버. 애들이 바라는 직업 갖고 계신.
제가요? 유튜버인데 구독자도 없고 광고도 없고 돈이 안 되고 있는데 뭐가 <laughs> 좋아요. <laughs>